어떻게 해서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됐나요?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시은이가 그만큼 아빠를 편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뭐 대놓고 직설적으로 딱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빠 다리 진짜 짧다.
아니, 그때가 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근데 아빠가 이제 뭐 바지를 입고 있는 것도 아니고 보통 이제 집이니까 편하니까 속옷만 입고 계시잖아요.
네.
딱 앉아있는데 그냥 <laughs> 그래 보였어요.
이게 뭐 다른 거는 노력으로 되지만 그건 어쩔 수가 없잖아. 그 대놓고 거기다가 그렇게 창을 확 던지면 어떡하냐고.
자기도 모르게 나왔겠죠.
저는 솔직한 표현이죠, 그냥. 있는
아, 진짜. 아, 맞아요. 아까 지금 그 생각 이왕 나와서 말씀드린 건데 아까 복도에서 쉬는 시간에 우지원 씨하고 잠깐 얘기를 했어요. 아, 근데 제가 근데 우지원 씨 얘기하는데 고개가 아파가지고.
가지도 말라니까.
얘기하시는데 갑자기 도망가시는 거예요, 계속. 앉아서 얘기하자고.
네. 저도 사실은 우지원 씨에 가까이 오면 순간적으로 아까도 이렇게 해서 범수 형님 하고 오는데 아, 이게 있잖아요. 제가 작아지는 듯한 느낌이 위에서 이렇게 뭐가 얘기를 하니까.
기죽을 필요 없어요.
근데
머리가 크잖아요.
아유, 근데. 아니, 그러니까 머리는 더 커지고 막 땅에 이렇게 진 누르는 거. 근데 남정 씨는 어땠겠어요?
아니, 뭐, 하여간 그건 그렇고요.
네.
그래도 보면 이 역사상이나 세계 위인들이나
네.
네.
뭐 천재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키 큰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하나도 위로는 안 돼, 근데 정말.
그 말이 안 들어와.
근데 오현경 씨도 딸한테 신체적으로 지적을 받거나 뭐 이런 일도 있나요?
네. 해요. 저희 딸도 키가 조금 큰 편인데 잘 먹는데 저희 딸도 조금 날씬하긴 해요.
네.
근데 배 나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요.
오현경 씨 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어쩔 수 없는 나이살이 그래도 조금씩은 있잖아요. 관리를 해도. 그럼 특히 샤워를 할 때 배를 쳐요. 어머, 어머, 이 배가 뭐야? 이래 되겠어? 막 이렇게 배를 칠 때는 사실.
그때 기분이 어때요?
조민희 씨 표정 너무 웃겨요, 지금.
왜?
지금 강용석 씨 그러시면서 상상하고 계셨잖아요.
아니요, 저는 뭐 저희 집사람 배가 있기 때문에.
아니, 유쾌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샤워할 때 배에 막 힘주고 막 이렇게 샤워를 하게 돼요.
숨 쉬어도 돼요?
혹시 또 아이들한테 지적받는 거 있으세요? 외모 때문에?
외모를 지적해요?
배 얘기는 많이 해요.
네.
저도 생각해보니까.
자기는 그 배가 훈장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얘기를 아빠가 옆에서 해줘요. 그러니까 애기를 셋을 나니까.
많이 늘어났다가
아기를 셋을.
예, 그러니까는 쟤네들이 제 배를 보고 엄마 배 왜 이래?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야, 너는 아느냐고 내가 섭섭하잖아요. 그런 얘기 들으면. 근데 아빠가 옆에서 야, 엄마 배가 뭐가 어때서 그러면서 그럴 땐 또 엄청 또 고맙긴 해요. 사실 그 말이 와닿진 않지만 그렇게 얘기해주면 굉장히 고맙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좋은 남편이야.
석주가 그런 얘기 했었어요, 엄마한테?
저 거울 보고 있다가 엄마 옷 갈아입는데 옆에서 보다가 네, 보기보다 나이는 못 속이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랐어?
진짜 애들은 솔직해.
맞아요.
지금.